하노이 닥터 황기산 원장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팔 일 금요일입니다. 왜 하필 베트남이 그 이 미북 그 회담의 어, 장소로 꼽혔느냐, 음, 그 많은 장소 중에 왜 베트남이냐, 이제 그런 얘기가 이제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에 대한 베트남 그, 이, 그 정부의 공식 답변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사진에 있는 분은, 여성은 베트남 그 외교부 대변인입니다. 어, 뭐 오래 전부터 대변인을 하고 있는 분이죠. 미북 간의 회담을 대환영하고, 그리고 이제 그 이, 어, 대화가 평화로, 평화와 안정, 어, 한반도의 평화 안정으로 가는데 아주 강 최대한 음, 협조하겠다, 뭐 그런 공식적인 입장을 얘기했고, 이십칠 일 날 이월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베트남에서 일정을, 어, 확인, 재확인하였습니다. 제 그 친구들의 여기 베트남에 있는 이제 뭐 친구들이라든지 지인들 다 베트남인들이죠. 이렇게 가, 가끔, 가끔 기회가 되면은 이런 뭐 한반도 상황에 대해서 의논하게 되면은 다들 별 신경 안 씁니다. 어, 왜냐면은, 어, 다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뭐 잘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죠. 잘 되는 거 아니냐. 어, 한반도에 평화가 올 것이다 이렇게들 얘기하고, 한국과 북한 간의 대화도 잘 되고 있지 않느냐. 어, 자기도 듣고, 자기 듣고, 듣고 있다. 또 미국과 북한 간의 대화도 잘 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들 다들 너무 얘기하죠. 네, 베트남 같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점에 대해서 베트남인들은 환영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현재 베트남이 바로 그러한 걸 다 겪었고 예전에, 그죠? 또 베트콩에 의한 월남의 그 강제 그 통일, 그죠? 전쟁 치러서 그걸 통해서 현재 그 이 자유 사회주의 국가인 베트남 건설되어서 현재까지 고속 경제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러한 것을 다 겪었기 때문에 한반도에서 벌어지는 지금 일이 생경하진 않은 거죠. 뭐 새롭게 보이지 않는 거죠. 아, 그냥 꼴을 보니까 우리의 겪었던 노선을 그대로 따라오는 것 같다. 이를 걱정하지 마라.
우리 지금 잘 살고 있지 않느냐. 이 과거에 미군이 여기서 철수하고 그 다음에 그 일 년 뒤에 베트콩이 베트남을 쳐들어가서 사이공을 쳐들어가서 점령하면서 겪었던 일들, 또 평화 통일, 통일한 다음에 그 전쟁 끝난 다음에 베트남 인민들이 거의 한 이십 년, 그죠? 거의 이십 년을 그 해, 국제사회로부터 고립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거의 그때 겪었던 일들, 엄청난 일들을 겪었죠. 그 과정을 똑같진 않더라도 비교적 유사하게 또는 그거보다는 덜 겪을 수도 있고 또는 그거보다 더 겪을 수도 있고 그런 일들을 대한민국에서 겪을 것이다. 대한민국이라기보다는 항상 이런 일을 겪게 되면 약자들이 겪는 거니까, 사회적인 약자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보통 우리 국민들이 그거를 짧게는 몇 년, 길게는 몇십 년을 겪게 될 것이다. 그 점에 대해서는 베트남 측에서는 우리는 이미 다 겪었던 일이니까 너희들도 겪을 거에 대해서는 큰 걱정하지 말고 따라오라. 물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어. 어떻게 보면은 민족 간의 다른 민족이니까 남의 일이니까. 그러나 그 점에 대해서 무시무시한 일입니다. 어머니가 아직 노모가 한국에 있고 또 제 딸이, 큰 딸애가 아직 한국에 있고 베트남으로 오라고 그래도 말을 안 들어요. 지금 한국의 이십 대 젊은 여성들, 삼십 대 젊은 여성들이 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죠. 뭐 설마 뭐 어떠겠어? 어, 그럴, 설마 그러겠어? 계속 이런 얘기만 하지. 아이, 정말 이거는 이게 무슨 일인가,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되고요. 뿐, 그것뿐입니까? 제가 수십 년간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라오고 과정에서 생긴 수많은 친구들, 친지들, 그분들이 아직도 한국에 그대로 있는 걸 볼 때 이게 진짜 큰일 났다. 또는 한국에서 살고 있는, 한반도에서 살고 있는 한국인들도 모른다는 거 아닙니까? 무슨 얘기가 오고 오고 가는지. 그죠? 그저 미국 측에서 설명해 주면은 그걸 듣고 <clears throat> 그러려니 하는 것이죠. 칼자루가 남의 손에 들어가 있고 그냥 그 밑에 목, 칼, 칼 밑에 목을 들이대고 있는 거가 똑같은 형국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독교인인데 기독교인의 입장으로 볼 때는 뭔가 큰 잘못됐다. 이게 지금 주님이 한 노하셨는가? 한, 한민족에게 은혜를 이렇게 주고서 번영시켰더니 이제, 어, 등을 돌린 거죠, 하나님에게. 그래서 노하셨는가. 별 생각이 다 듭니다, 제가.
베트콩이 통일해도 미국하고 친구가 되고 월맹이 통일해도 미국하고 친구가 되고, 왜? 중국이 무서우니까. 그래서 베트남에서 이번에 회담하는 것이죠. 미국이 우리 편 된 나라처럼 너도 임마. 예, 왜 도시 안 가르쳐줬을까요? 김정은이가 도시 가르쳐주면 무섭죠. 자기 죽으려고 기다리는 놈들도 있을지 모르고. 그러니까 베트남이 얼마나 넓은데 우리나라보다 몇 배 넓은데 베트남에서 회의를 한다고 지금 도시가 안 나오고. 이게 미국이 아, 통일되면 내가 이놈을 붙들고 있으면 되겠네. 중국도 때릴 수 있고 일본도 찌를 수 있고. 지정학적으로 미국은 한반도가 통일되는 데 대해서 구조적으로 반대가 없습니다.
아, 오늘 마저 얘기를 한두 가지 뉴스를 더 같이 보면요. 아, 오늘 뉴스 보니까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삼월 일일 이전에는 시진핑을 안 만나겠다. 단신이군요. 그래서 에, 제목은 조선일보 뉴스인데 미중 간의 무역 분쟁, 미국과 북한 간의 얘기를 확실하게 끝내놓고, 어, 입장 정리가 되면은, 어, 그때 이제 그냥 중국을 만나는 걸 고려하겠다는 얘기죠. 이 뜻은 이제 미국과 북한 간의 얘기가 자기네들끼리는 잘 진행되고 있다는 얘기일 겁니다. 이게 미국과 북한의 합쳐진 입장으로서 중국을 상대하겠다. 뭐 그런, 어, 추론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뭐, 에, 한미연합훈련 계획 발표를 그 미북 정상회담 이후로 연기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그, 그 지금까지 많이 중단되어 있는 이 그 한미 그 이 연합훈련, 군사훈련이 그 계획조차도 이십칠일 날, 이십팔일 날 그 베트남에서 열리는 아마 다낭이겠죠, 아마도. 어, 뭐 다낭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어, 하노이는 수도고 굉장히 그 이, 어, 이 치안이 훌륭하긴 합니다만은 여전히 사람이 너무나 많고, 어, 또 뭐 그렇게 뭐 공기도, 음, 맑지 않고, 그래서 사실 다낭이 국제도시죠. 하노이보다는 훨씬 국제도시입니다. 그렇다고 뭐 호치민 가서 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그 한반도에 벌어지는 일들이 미북 정상회담에 달려있다는 점을 시사하고요. 제가 이 베트남인들의 정보력에 다시 한번 놀라는 점은, 어, 약 일 년 전에 여기 베-, 베트남의 이제 친구가, 어, 금융계에 있는 친구가 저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한 일 년, 한 이 개월 전인가, 일 년, 삼 개월 전인가, 한참 전에 저에게 이런 질문 하더라고요. 어, 제가 존이니까, 존, 너 저기 그 지금 볼 때 향후 그 한국, 한국에서 베트남에 투자를 많이 하는데 자기가 보기에는 자기네들이 정-, 듣는 정보에 의하면은 그 한국이 북한과 가까워지기 때문에 북한에 대한 투자가 점점 점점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그 베트남은 베트남으로 들어오는 투자가 많이 북한 쪽으로 넘어가서 한국 측에서 베트남에 투자하는 양이, 그 양과 질이 베트남 투자가 떨어질 것이 걱정하고 있다. 그래서 네 의견이 어떠냐, 저 의견이 어떠냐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 한국인들은 아무 생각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럴 리가, 그럴, 그럴 리 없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는 그러냐 하고 제 말을 듣고 웃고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일 년 한 이, 삼 개월 지난 현재 입장에 볼 때, 어, 그 친구 예측이 다 맞은 거예요. 어, 기업 수는 증가했는지 몰라요. 베트남으로 이제 탈출하는 한국 기업 수는, 기업의 숫자는 증가할지 모르지만은 투자 금액은 많이 줄어들어서 그, 이, 어, 그 베트남에서 한국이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일 등 투자국이었으면은 이 등이 일본이었는데 현재 하노이 기준으로 볼 때는, 베트남의 수도 하노이 기준으로 볼 때는 이미, 아, 이 작년도에, 아, 이 이제 이미 그 일 등 일본, 이 등 싱가포르, 싱가포르에까지 밀렸습니다. 삼 등이 한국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일본의 투자액에 비하면은 신-, 하노이의 투자를만 볼 때 일단 베트남 전체 안 본다 하더라도 바-, 한국의 투자는 반, 절반에 불과하다. 일 년 전, 이 년 전부터 그거를 이미 알고 그 해외, 베트남으로 들어오는 해외 직접 투자를 갖다가 다변화시켰죠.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베트남이 점점 점점 더 미국과 가까워지고 있고, 이번에 미북 정상회담이 베트남에서 열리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만큼 미국의 입장으로 볼 때는 베트남이 편안한 거죠. 믿을 수 있고 여기 오면 마음이 편하니까, 편안하니까 여기서 이제 회담을 하겠다는 것이죠. 베트남과 저기 그 유럽 간의 아, 에프티에이 자유무역협정도 어, 거의 이제 뭐 실, 이제, 어, 실질적으로, 어, 진행하기까지 다 왔죠.
그래서 최근 보면은 유럽에서의 그 베트남 투자도 직접 투자도 아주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베트남, 왜 베트남의 경기가 잘 나가는가 하는 거는 그 많은 분들이, 어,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야, 그냥 뭐 베트남이 운이 좋아서 베트남이 이런 어떤 그 뭐, 그 잘 그렇게 그 요즘 그 국제적인 이러한 변화에 잘 타서 반사적인 이익을 봐서, 그죠? 중국의 어떤 그 공세계, 중국의 세계의 공장이라고 하는데 중국이 무너지니까 아, 그 베트남으로 옮겨오는 거고, 그다음에 베트남도 몇 년 지나고 나면은 여기서 이제 또 뭐 임금도 올라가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하게 되면은 여기 해외 공장이 또 인도로 옮겨갈 거고, 이렇게만 어 이제 겉으로 단편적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베트남인들이 그걸 갖다가 미리 예측하고 어떤 대비하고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그 실질적이다. 이렇게 실질적이다. 겉으로는 어, 베트남인들이 명분을 따지고 그런 것 같아도 내용으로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그 행동들을 보면은 굉장히 프랙티컬하다. 합리적이고 굉장히 빠르다. 여기 지도층들이. 음, 그런 점을 우리가 깨달을 때는 그 참 무섭다. 응? 무섭다. 그 한국인들이 당연히 더 경험도 많고 우수한 거라고는 저는 믿습니다만은 저도 한국인이니까. 그러나 이런 걸 볼 때 무섭다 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오늘 금요일이고요. 금요일 다 한국 뭐 다들 잘 지내시고 베트남에 있는 분들은 뭐 저를 포함해서 다 아직도 휴일을 더 즐겁게 어, 보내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